안 되냐고 그게.
오늘 서리태콩을 보러 왔습니다.
아, 정말. 누르라 그랬어. 안 누르라 그래.
아, 서리태.
야, 이게 저 귀한 토종 서리태, 토종 서리태.
네.
요즘 토종 서리태 심는 사람,
똑같이 거야 지금.
네.
이게 토종 서리태 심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지금. 예. 이 토종 서리태 말고 요즘은 신품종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신품종을 심어요. 이 토종 서리태는 100평에 한 가마가 안 나와요. 이 토종 서리태는 보통 한 200평 심어야 한 가마 나올까 말까 해요. 근데 이 서리태 중에서 제일 양이 많이 나오는 게 청자콩이에요.
어,
청자콩도 청자콩 3호가 있고 청자콩 4호가 있고 청자콩 5호가 있어요.
네.
근데 3호에다가 자꾸만 단점을 개발해가지고 4호를 했는데, 예, 청자콩은 여기 보면은 콩에 이렇게 하얗게 벗겨지는 게 있어요. 콩에 보면은 콩마다 다 이렇게 여기 보면 이렇게 트이잖아요. 이런 게 있는데 이 토종은 이런 게 거의 없어요. 지금 어쩌다 이제 하나씩은 있는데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요즘 청자콩은 100평에 거의 농사 잘 짓는 사람은 한 가마를 빼요.
음,
100평에
예, 예. 100평에 한 가마를 빼는데 이 토종은 100평에 한 가마 빼기 어려워요. 힘들어. 한 3분의 1밖에 안 나와. 그러니까 한 200평 정도 이렇게 심어야지 한 가마 뺄까 말까 그렇게 해요.
아,
그래서 예, 토종은 잘 안 심는 편인데 그 중에서 왜 토종을 심냐? 예, 이 맛이 좋아.
토종이.
음,
토종이 맛이 좋고, 사장님도 아까 말씀하신
뒷맛이 달아요. 뒷맛이.
콩은 뒷맛이 달아야 돼.
땡기는 맛이 있어가지고.
예. 그리고 토종에 이거 한번 이 반을 쪼개봐요.
음,
아우, 이게 잘 말랐네요.
너무 말라가지고 껍데기가 안 벗겨져요.
맞아요. 이거 잘 한번 보죠. 예.
음. 아, 이거 지금 저기 깨물어서 보니까 아, 아주 완전 녹색.
예. 이 파란색이 나와야 돼요.
응? 파란색 이렇게.
음,
파란색이 나와야 되는데, 이 지금 콩의 크기도 이거 지금 청자콩보다
음.
안녕하세요. 별난농사 이야기입니다.
그다음에 이건 해바란 콩보다 더 커.
오늘은 제가 여기 평택 우리 여기
이 귀족 서리태라고도 그래 이거를.
네네네.
예, 귀족 서리태라고 하는데 이거 정말 구하기 힘든 그런 콩이에요.
농가 돕기 지금 영상 찍기 하러 왔는데요. 지금 여기 토종 서리태콩
요즘 토종 심는 사람들 없어.
그리고
음,
이제
어머님께서부터 계속 심어오신 거라서요.
그리고 이게
아,
지금 요 씨가,
수확량이 적기 때문에,
예,
아, 그치.
예,
옛날부터 몇십 년 전서부터,
이게 그러면 저기 토종 씨앗이네?
토종 씨앗이에요.
네, 몇십 년 전서부터
토종 씨앗이구나.
그리고 이게 콩알이 굉장히 굵잖아요.
계속 지금,
맞아요.
엄청 굵어.
굵은데 이거 지금 선별하신 거죠?
대단히 굵고.
네, 예, 예.
선별을 하면 선별기에, 발상공업에서 이제 선별기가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서 이제 세 가지로 나와요, 콩이.
음,
콩이 제일 큰 거, 굵은 거, 그 다음에 중간치, 그 다음에 아주 작은 거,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가 돼서 나오는데, 사장님은 이거, 예, 분류할 때 뭐 큰 게 많이 나왔고요?
그렇죠. 이제 두 번째 거는 저거 나온 거죠.
큰 게.
저거 나온 거.
그러면 아주 적게 나온 거예요.
세 번째 거는 한 말 정도밖에 안 나오고.
콩이 잘 돼.
아, 콩도 세 가지로 분리를 해요.
총 몇 가마 해가지고.
총.